요즘 군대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십니까? 군대에서 간부가 부족해 훈련을 못하는 상황까지 오고 있다고 합니다. 초급 간부의 인력난은 이미 위기 수준에 도달했는데요. 이 부족한 간부 문제를 해결하겠다며 내놓은 육군의 대책이 과연 합리적인 걸까요? 오히려 부사관들이 진급을 위해 신입 간부를 끌어와야 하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초급 간부 부족 사태의 배경과 그 심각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육군에서 전역한 부사관은 삼천백여 명에 달합니다. 하지만 그 절반도 채 되지 않는 인원이 새로 입대하며 간부 부족이 점점 더 심화되고 있습니다. 일선 부대에선 간부가 부족해 훈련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실전과 같은 훈련을 위해 필요한 인원이 필수적이지만 현재 최소한의 인원으로 훈련을 진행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육군이 내놓은 대책이 황당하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다는데요. 올해 육군본부는 부사관 진급평가 기준에 우수 인력 획득에 기여한 점이라는 새로운 항목을 추가했다고 합니다. 군사 전문성을 갖춘 인재로 평가받기 위해 부사관이 입대 인력 확보에 기여해야 한다는 점을 평가 요소로 추가한 것입니다. 이는 객관적 점수가 아닌 주관적 평가에 반영되는 것이지만 입대 인원 확보가 진급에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어 초급 간부 인력 부족 문제를 부사관에게 떠넘기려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국방부가 내놓았던 처우 개선 대책도 예산 문제로 후퇴하고 있습니다. 내년도 예산안에서는 부사관 단기 복무 장려수당이 백삼십억 원, 간부 훈련급 식비가 구억 원 줄었고 주택수당과 주거환경 개선비는 아예 동결되거나 전무한 상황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최근 알오티씨 지원율이 일 점 칠 대 일로 역대 처음으로 지원자 미달 사태가 발생했던 작년에 비해 소폭 증가했지만 팔 년 전과 비교해보면 지원율이 크게 떨어진 상태입니다. 일선 부대에서는 초급 간부 부족으로 인해 군무원이 당직을 서는 일까지 생기고 있습니다. 간부의 월급이 병사 월급 상승에 비해 제자리 걸음인 것이 주요 원인으로 꼽히는데요. 병장 월급은 내년에 이백만 원으로 오를 예정이지만 초급 간부의 기본급은 백팔십만 원 수준입니다. 힘든 일을 수행하는 초급 간부들이 병사와 월급이 비슷한 점에 대해 상당한 박탈감을 느끼고 있으며 복무를 후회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정부도 이에 대해 대책을 내놓고 있다는데요. 현재 군복무 중 적금을 들면 정부가 지원금을 얹어주는 내일 준비 적금 제도를 초급 간부에게도 확대해 최대 이천칠백만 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와 함께 단기 복무 초급 간부의 수당 인상 등 다양한 방안도 검토되고 있으며 이를 위해 약 삼천억 원의 예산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열악한 숙소 문제 또한 해결되지 않아 많은 초급 간부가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부대 내 숙소에서 생활할 수 있지만 열악한 환경 때문에 부대 밖에서 사는 경우도 많은데요. 한 달 월급에서 생활비를 제하고 나면 실제로 생활이 빠듯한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십 년 가까이 복무한 중사도 모든 수당을 합쳐 이백칠십오만 원을 받지만 세금을 제하면 최저임금보다 조금 더 많은 수준입니다.
실제 당직 수당은 단돈 만 원에 불과하고 급식비와 기름값 등을 제하면 오히려 돈을 쓰고 일하는 것과 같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초급 간부들의 불만이 커지면서 국방부는 다음 달쯤 개선 방안을 내놓기로 했습니다. 단기 복무 장려금 대폭 증액과 당직수당 인상 등 다양한 방안이 검토되고 있는데요. 지피와 지오피 같은 상시 근무부대 상황을 반영한 추가 수당 도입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국방부는 기획재정부와 협의해 필요한 예산을 반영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초급 간부 부족 문제는 군의 근간을 흔들 수 있는 심각한 문제로 장기적인 해결 방안이 필요하고 정부와 국방부가 빠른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지만 진정성 있는 처우 개선과 지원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앞으로 군 인력 구조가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더 많은 관심과 지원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여러분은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하는 일이 안 되고 부자가 되고 싶은데 열심히 일해도 밑빠진 독에 물 붓는 느낌이시지 않습니까? 매일매일 열심히 살아도 자꾸 늪에 빠진 것처럼 일이 잘 안 풀리는 느낌 때문에 인생이 재미도 없고 나만 잘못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시지 않습니까? 오늘 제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정말 일생에 한 번뿐인 기회가 왔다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구독자님들도 앞으로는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이벤트를 하나 진행할 건데요. 저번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할 겁니다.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십만 원을 벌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건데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쏟아져 나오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떤 기업이 앞으로의 미래가 밝을지 파악해 돈을 많이 벌고 있는데요. 하지만 나이가 있으시고 쏟아지는 정보들이 어떤 게 진짜인지 분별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좋은 기회가 와도 그냥 지나치기 마련입니다. 근데 웃긴 게 돈이 항상 없어서 힘든 삶을 살고 있는 가난한 자들은 불평만 하지 부자들처럼 절대로 행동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게으른 사람들이 돈이 없어 못 사는 것이 당연한 세상 이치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를 만난 게 행운이시니까 지금 바로 그 방법들을 구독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는 조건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 분만 집중해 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미국의 엔비디아 기업을 아시죠? 엔비디아 기업은 십 년간 삼만 퍼센트 가까이 성장을 했고 지난 한 해 만에 이백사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기업의 가치를 알고 미리 조금만 투자를 했더라도 어마어마한 돈을 벌 수 있었을 겁니다. 우리도 미리 알았으면 많은 돈을 벌어서 지금 일도 안 하고 마음껏 돈만 쓰는 부자의 삶을 살고 있겠죠. 그래서 구독자님들도 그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선착순 백 명 한정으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매일매일 상승할 종목들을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작게 백만 원 정도만 굴리시더라도 매일매일 십만 원씩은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무슨 종목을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돈을 벌 수 있는지 믿기지 않으신다면 일단 종목만 먼저 알아가시고 사시는 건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일절의 비용이 들어가는 건 없습니다. 한시적으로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절대로 이번 기회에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지금 보이시는 공일공 이사오삼 칠칠이삼 번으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매일매일 상승하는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보셔서 부자가 되시고 감사 인사는 그냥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시면 이분들처럼 수익 났다라고 인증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행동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남들보다 빠른 정보들로 작게 소액으로도 큰 돈을 벌 수가 있으시니 이번 구독자 이벤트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을 준비할 테니 오늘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